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분사구문 한번 보겠습니다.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분사구문 같은 경우에는 어, 다시 한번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구문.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분사구로 이루어진 문장이다 라고 해서 분사구로 이루어진 문장이다 라고 해서 자, 그냥 어, 부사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 접속사 플러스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 그냥 문장 이렇게 있다라고 쳤을 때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이다라고 하면은 이 친구가 부사절에 해당하는 친구일 것이다. 부사절에 해당하는 친구일 것이다. 그래서 부사절이었기 때문에 분사구문이 그냥 부사 취급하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의 어, 문제풀이를 위해서 분사는 형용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첫 번째로는 분사구문 만드는 법에 대해서 우리 이미 다 배웠겠지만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 볼게, 보겠습니다. 자, 그럼 분사구문을 만들 때, 자, 부사절의 접속사, 어쨌든 그 부사절이라고 하면 문장은 두 개밖에 안 쓰이겠으나 부사절에 접속사를 생략할 것이다. 그 다음에 부사절에 주어 생략할 것이다. 그 다음에 동사를 동사에다가 ing를 붙일 것이다. 라는 게 순서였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 부사절의 접속사 생략이지만 의미를 명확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생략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우리 배웠었고, 부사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랑 일치하지 않으면 생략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우리 배웠습니다. 주절의 주어와 일치하지 않으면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할 수 없다.
주절의 주어 일치 다음에 X입니다. X 일치하지 않으면 어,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할 수 없다. 자, 그리고 대체로 being의 경우 생략 가능하다. 그리고 조금 고난이도로 자, having 같은 경우에도 생략이 가능하다. 그럼 having은 언제 나오는 거냐? 여기 사 번인데요. 사 번. 부사절의 시제가 앞서는 경우 얘는 준동사이기 때문에 having 피피로 시작한다라는 거지. 근데 저기서도 심지어 having을 생략하기도 하더라. 물론 그냥 피피만 쓰면 수동태랑 헷갈리기 때문에 어, having been이거나 이럴 때 많이 생략이 되고는 하는데요. 어찌됐건 어, 분사의 어, 분사구문에서 주절과의 관계를 파악하는 것. 그래서 의미가 때로는 사람들마다 다를 수도 있어서 중학교 때는 우리가 시험에 어떻게 나왔냐? 다음 분사구문을 문장으로 바꿔 쓰시오 하면은 그때 다들 그냥 as 쓰라고 배웠을 겁니다. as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그래서 이 분사구문에 대한 건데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맨 위에 보시면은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다라고 하면은 너무 어려워요. 그냥 주절의 주어 보자. 주절의 주어로 판단하자. 주절의 주어로 판단하자. 자, 그러면은 어, 주절의 주어로서 우리가 그 분사의 태를 판단할 수 있다라고 했지만 그냥 태는 태예요. 얘도 어렵게 볼 거 없어. 뭐 판단해? 목적어 판단하면 돼요. 그럼 두 개 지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개.
자, 그럼 다 푸셨을 것 같은데. 자, fill up. 요거 그냥 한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Fill up. 목적어 있지? ing. No 다음에 목적 없지? Known. 이렇게 가도 돼. 알겠어? 음. 그래서 분사구문 자체를 빼가지고 분사에 태를 묻는 경우 많지 않습니다. 분사구문이 어려웠던 것은 중학교 때면 끝이 날 거야. 알겠어? 음. 지워도 되죠? 자, 그러면서 여기 분사구문의 위치와 콤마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얘는 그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분사구문이 문장 앞뒤 중간에 올 수 있는데 뒤에 올 경우 콤마가 없기도 한다라고 말하고 있거든. 어, 콤마가 없기도 하다. 그러니까 콤마 자체가 반드시 꼭 써져 있지는 않을 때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명사 뒤에 분사가 분사구문을 이끄는 것인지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것인지는 문맥을 통해 파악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여기 예문 한번 봐봐. The girl expanded her hand. 어, 그녀는 뭐 했대요? 그의 손을 뻗었습니다. 뭐 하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그렇다고 손이 웃을 수 있어? 아니지. 요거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어, 파악을 해야 되는 거고, smile이라고 하는 친구는 누구에게 웃어줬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smile at이라는 전치사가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 자동사였을 것이다 까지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크게 웃었다라고 하면서 음, 우리 중이 때도 배웠을 거야. Smile big, 크게 웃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냥 뒤에 땡 하고 부사가 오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어, 그런 것들 기억해 주시면 일, 이, 삼, 사 번도 어렵지 않을 것이다. 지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바람 다 풀었나요? 어.
자, 그러면 어 다들 그런 직관으로 한번 풀어봤을 텐데, 자, looking, look이라고 하는 친구는 그냥 자동사예요. 그래서 고일 후반쯤 가야 타동사로 쓰인 거 한번 보일 거고 대체로 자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look for거든. 음식을 찾고 있대. ing 들어가면 되겠지. 나의 금붕어 음식을 찾고 있으면서 swims the surface. 뭐야? 표면을 헤엄치고 있습니다. In many countries, people still uh, harvest crops. 뭐 하면서요? Simple hand tools. 손도구를 사용했지. 아이고. 손도구를 사용했으니까 목적어 있으니까 ing. 간단하죠? 다음 living alone in his left라고 되어 있는데 leaving alone 뭐를 남겼는데요? 없지? left 나올 것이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impressing 누구에게 인상을 줬는데요? 없어. 피피일 것이다. 어, 간단하지? 아, 이렇게 계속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 그런데 이제 분사구문 자체가 어, 그렇게 고등부에서는 강조하는 어법은 아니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우리가 어, 그 목적어를 살려서 주어 동사 다 만들고 영작을 해보고 이런 연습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어, 사실 뭐 세원고를 지망하는 학생은 없겠습니다만 만약 거기를 갔다 그럼 그땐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 선생님께서 어, 되게 오래 재직하신 분이어서 시험이 약 아직도 옛날식으로 나오거든. 그래서 아직도 중학교식 어법에 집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운 안 좋게 글로 갔다 그러면 기본어법만 그냥 더 공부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with 대명사 분사는 별표 치시고, 자, 그냥 분사구문을 쓴다기보다도 그냥 분사를 쓴다기보다도 이 with 대명사 분사에 이게 이제 고등부에서 밀고 있는 어법이야. with 대명사 분사인데 그냥 이렇게 쓰는 게 더 쉬울 거예요. with 목적어 분사 구문이다. with 목적어 분사 구문이다. 그래서 이거를 부대 상황이라고 하는데 책에 뭐라고 나왔어요? 동시 상황. 동시에 발생하는 상황에 대해서 물어보고 이 with 목적어 분사 같은 경우에도 분사의 밑줄 딱 쳐서 시험에 나올 겁니다. 분사의 밑줄 딱 쳐서 시험에 나올 거야. 자, 그런데 문제는 with 목적어 분사라고 얘기했을 때 저 분사가 항상 목적어를 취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오케이? 항상 저 분사가 목적어를 취하는 것만은 아니다. 알겠어? 음. 그래서 얘만큼은 이걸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두 개. 목적어가 직접 했는지 목적어가 당하고 있는지. 얘만큼은 목적어 유무로 판단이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목적어 보고 문제 딱딱 맞추는 거 싫으니까 얘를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고등부에서. 알겠지? 얘는 어, 내신에서 굉장히 많이 선택이 되고 있고 어, 수능에서는 수능 기준에서는 되게 기본 어법이라고 생각하나 봐. 수능에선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기준으로 잘 안 나오는데 내신에서는 쌤들이 그렇게 좋아하고요. 그래서 쌤도 이번에 시험에도 몇 번 봤습니다. 저렇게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자, with 목적어 분사다. 부대 상황이다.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자, he put the, he put the card. 그는 카드를 놓았습니다. 어디에다가? With a magnetic strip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magnetic strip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자, magnetic 자기장이 있는, 자석이 있는, 자성이 있는, 자기를 띈 선의 어떻게 하면서 with 목적어 분사니까 facing up, faced up. 목적어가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선이 위를 향하나 아니면 향함을 당했습니까? 선이 향하고 있어. 현, 선이 up을 만나고 있어. 그래서 얘는 ing로 취한다라는 거야. 목적어가 없어도 된다. 알겠지? 물론 쟤는 향했다라는 뜻의 자동사로 쓰였겠습니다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정신을 차린 상태로 자, with 목적어 분사에 대해서 지금 저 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윤서 벌써 풀었어요? 음. 자, 그럼 보겠습니다. 개가 짖어요, 짖음을 당해요? 짖어요. 에어컨이 켜요, 켜짐을 당해요? 켜짐을 당해요. 그런데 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판단해도 돼요. 지금 문장 완전하니 불완전하니? 불완전해요. 얘를 목적으로 취했나 보다. 문장 완, 아이고, 문장 뭐야? 어, 그렇게 판단하기가 하, 그건 힘들겠네. 어찌됐건 turned on air condition 이렇게 생각을 하기에는 어, 얘가 직접 당하고 있다. 얘가 직접 하고 있다. 이렇게밖에 판단할 수가 없다. 편법이 좀 어렵다. 이 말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편법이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면은 우리의 이제 감정분사. 어머. 자, 감정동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자, 우리 이제 중학교 때 생각을 조금 버려볼 필요가 있다. 감정분사, 감정분사 우리 구분 어떻게 하라라고 배웠었지? 자, 이제는 여러분도 그 말을 싫어하셔야 돼요. 사람은 피피, 사물은 아이엔지. 어, 그 말을 버리셔야 됩니다. 사람은 피피, 사람은 아이엔지. 알겠어? 사물이 물론 감정을 느낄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사람이 그런 감정을 줄 수 있다라는 건데, 자, 감정동사라고 하는 거 정말 다행인 건 뭐냐? 별표 쳐서 꼭 알아주세요. 감정동사는 반드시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감정동사는 반드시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주어의 친구가 직접 하고 있다라고 하면 아이엔지, 어, 그 감정을 느끼도록 유발을 당했다면 피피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어? 음. 자, 그래서 여기서 의미상의 주어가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는데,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면 문장의 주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선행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with 목적어인 목적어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자, 그런 것들 상관없습니다. 저 감정을 느끼는 자가 직접 하고 있는지 당하고 있는지 요거를 다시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감정 분사 같은 경우에 잘 문제를 내지는 않습니다만 어, 해석을 할 때 가끔 의아할 때가 있을 거예요. 왜? 얘는 중일 초반, 아, 중이 초반에 배우고 단 한 번도 안 배우거든요. 그래서 감정 동사를 만드는 감정 분사 아이엔지와 피피는 능동 수동 관계이다. 오케이? 그래서 감정이 감정이 어, 당하는 의미로서 어떤 자동사 처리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걔는 그냥 수능 어휘가 아닌 거예요. 알겠지? 그럼 우리는 그 안에서만 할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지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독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짜증 나겠으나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렇게 막 문제로 선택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with 목적어 분사나 잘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exciting 매치래요. 매치가 지금 exciting을 excite 하고 있어, excite 당하고 있어? 매치가 시키고 있어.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he tried the car that was, 그가 지금 기쁘게 하고 있어, 기뻤어요? 기뻤어요? 그는 기뻤어요. 뭐해서? 그게 작동한다라는 것을 알아서. 이렇게 기쁘게 한다라는 것을 알아서 기뻐, 아니, 작동한다라는 것을 알아서 기뻤습니다. 이거 지워주세요. 쌤이 연속 네 개 짚고 하다가 지금 조금 <laughs> 체력이 떨어져서 실수 연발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감정의 능동수동 표현인데 에, 자, 여러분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이거 기본 어휘들이기 때문에 만약 내가 모르는 게 있었다라고 하면 반드시 암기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 고등부 올라가서 정말 당황스러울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모의고사 지문이 하나 있었어. 그러면은 어 뭐 이제 이십육 번 문제였다가 지금은 이십팔 번으로 가는 것 같은데 모의고사의 일치 문제를 찾아보세요. 뭐 이를테면 다음 글에 다음 글에 나타난 신범철에 대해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아보세요라는 문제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갑자기 그 보통 내신에 선택 잘 안 되거든. 근데 내신 문제 선택이 됐대. 그럼 높은 확률로 이런 거 물어봐요. 이 사람의 심경 변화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인물 소개를 하면은 백타 이래요. 과거에 이러한 불우한 운명이 있었다. 요즘은 굉장히 흑인 얘기 많이 하거든. 그래서 뭐 흑인 마을에서 태어나서 학교를 중퇴하고 뭐 인종차별을 당했으며 그러니까 인종차별이라고 직접 말하진 않고 백인, 아, 백, 흑인이라는 이유로 어, 고등학교에서 떠나야만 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그랬다가 후반에 어, 이러이러한 책을 써서 어, 처음으로 상을 받은 흑인이 되었습니다. 라는 식으로 대부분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렇게 되면 심경의 변화가 어떻게 됐을 것인가? 좌절했다가 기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변형해서 나오기도 해요. 내신에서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감정 명사들 반드시 파악하고 있어야 되겠고, 이거 이외에도 정말 기상천외한 감정 명사들 굉장히 많고요. 그걸 또 주로 사용하는 데가 또 쌤이 하고 있는 저동고입니다. 그래서 암기를 좀 잘 해주셔야 되겠다. 알겠지? 요거 쌤이 기본 어휘다라고 한 거는 뭐야? 그냥 일단 그냥 알고 있어야 돼. 저거 몰라서 시험 망하는 친구가 고등부 때는 없을 거예요. 오케이? 이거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쌤이 말하고자 했던 모든 진도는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도 정말 빠른 것 같네요. 자, 우리 진짜 우리 진짜 반 바뀌기 전에 우리 뭐 해야 되나? 자, 숙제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아니면 숙제를 나눠서 하루 숙제를 리뷰하는 시간 하면 다 자겠지? 어. <laughs> 여기까지 숙제 진행하겠습니다. 페이지 구십칠 쪽까지 풀어봐 주시고, 자, 숙제가 다소 많습니다만 우리 또 일주일짜리이기 때문에 이 갈무리들은 반드시 구조화해 주시길 바람. 숙제 풀고 채점해 주시고, 갈무리에서 갈무리 독해지문 네 개 있죠. 독해 구조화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숙제 대기실 꺼내서 대기하시면 되겠습니다.